선생님, 미숙했던 저희를 보듬어 주시고 가끔은 말도 안 듣고 장난도 쳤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각자의 길을 따라가게 되는데 나중에 선생님들을 다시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만나게 하... 아니, 아니. 컷.
아, 진짜.
나중에 선생님들을 다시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학교에 남아 계신다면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삼, 삼 년 동안 저희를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년, 삼 년 동안 저를 잘 가르쳐 주시, 잘 가르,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년 동안 선생님들께 교과뿐만 아니라 사회에 도, 도움되는 것을 많이 배웠습니다. 고등학교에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삼 년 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전하게 잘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베푸신 은혜 안- 잊지 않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선생님, 사랑해요.
할게요. 얘들아, 중학교 삼 년 동안 즐거웠고 나랑 지내줘서 고마워. 고등학교가 달라도 계속 연락했으면 좋겠고 다음에 만나면 같이 인사하자.
얘들아, 가는 학교는 달라도 <laughs> 계속 친하게 지내자.
친구들아, 중학교 삼 년 동안 즐거웠고 다른 고등학교 가지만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한 다음에 만나자. 와.
와.
고등학교 가서도 체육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할게. 너희도 열심히 고등학교 생활을 했으면 해.
고등학교 가서 나의 다짐은 잠을 덜 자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고등학교 가서도 책을 열심히 볼게.
고등학교 올라가면 앞으로 볼 일이 없을 거야. 많지 않을 거야. 그래서 내가 삼 년 동안 중학교 시절을 그리운 마음이 생길 건데 그때마다 꾹꾹 참고 열심히 공부해서 나 언젠가 벌기로 올 때 꼭 성공한 모습으로 찾아올게. 찾아오면 같이 밥도 먹고 같이 공도 차고 그러자. 다들 화이팅해. 학교생활 화이팅!
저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 주시고 저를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공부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효도할게요. 앞으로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요. 사랑해요.
저가 말도 안 듣는데 정성, 정성을 정성껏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가 앞으로 말을 잘 들을게요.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철없는 행동과 상처 주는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 고등학교 올라가서 꼭 철을 들겠습니다. 어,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미안해. 부모님,
부모님 사랑해요.
삼강중을 다니면서 선생님들과 친구들에게 많은 것을 배워가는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친구들과 장난치고 놀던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삼 년이 지나서 어, 너무 아쉽고 어, 남은 삼 년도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한 친구들 만나서 밥 한 끼 먹고 싶습니다.
친구들아, 가끔은 서로 놀리기도 싸우기도 하면서 벌써 그렇게 된 지 삼 년이나 지나고 졸업까지 하게 되었구나. 고등학교 가서도 서로 좋은 추억들만 기억하고 잘 지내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다시 반등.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어젯밤
You say there's so much you don't know. You need to go and find yourself. You say you'd rather be alone, 'cause you think you won't find it tied to someone else. Ooh, said it's true. When you're high, I'll take the lows. You can ebb and I can flow. We'll take it slow and grow as we go. Grow as we go. Grow as we go. Grow as we go.